비니비니TV의 강교빈입니다. 오! 오늘은 제가 한번 스카이블록 한번 해볼게요. 까시죠? 제가 오늘 한번 스카이블록을 해보려고요. 일단 어떤 섬에 왔죠? 당연히. 일단 여기 일단은 1번 키 누르면은 곡괭이, 2번 키 누르면은 도끼. 오케이, 기억해 놓을게요. 3번 키로 하고 있어야겠어요. 근데 저만의 스킨을 만들었거든요. 잘 만들지 않았어요? 그래요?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괭이를 그냥 무료로 주는 것 같으니까 일단 집을게요. 오케이, 집었고요. 오, 밀도 있네요. 뭔가 밀도 있군요. 오, 밀 씨앗 또 나오네요. 오, 뭔가 마인크래프트 같네요. 밀 갖고 쓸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게요. 이건 뭐지? 이건 어떻게 없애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 다음에 이 키 누르면은 배낭. 오케이. 한번 이제 한번 나무를 베볼게요. 근데 어렵네요. 어떻게 나무 베는 거지? 어떻게 나무 베는 거지? 어떻게 나무 베는 걸까요? 아, 누르고 기다려야 하네. 아니야. 저 나무를 없앨 거예요, 전. 오, 아, 이렇게 없애는 거군요. 일단은 자연을 훼손하면 안 되니까. 안 돼요. 오케이. 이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안 되네요. 오, 이렇게 뭔가 어렵네요. 하는 게. 이렇게 해서 바로 여기로. 오, 뭔가 어려워요. 오, 뭔가 근데 갑자기 미리 자랐죠?
오, 이제 됐어요. 이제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근데 그 사이에 오, 이제 나무도 한번 베볼게요. 방법을 터득했으니까. 오케이. 뱄어요. 아, 그리고 아까 얻은 괭이 같은 거 보니까 진짜로 괭이였어요. 오케이. 이렇게 농사를 잘할 수 있게 잘 해주고요. 오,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여기 한 줄 더 해볼게요. 웬만하면 부서질 때까지 쓰는 게 좋으니까. <laughs> 오, 여기 제작대도 있었네요. 보니까. 나무는 더 어떻게 얻죠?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나무 검도 20개 필요하고 캠프파이어 10개나 필요해요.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일단 저기 나무 보이니까 여기 캐가지고 갈까요? 그냥 가볼게요, 한번. 돌은 캐지 말고 아까 자연을 훼손하지 않아야 한다 했지만 지금은 훼손해야겠네요. 어차피 어쩔 수 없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하나씩. 이게 컴퓨터로 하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 이게 제가 태블릿 PC로 하다 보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풀 뜯으면 안 돼요. 풀 부시면 안 돼요. 풀은 지금 저에게 체리를 공급해주는 아주 좋은 식물입니다. 그러니까 훼손하면 안 돼요. 10개 정도 캤는데 될까요? 일단 내려놓을게요. 아, 잠깐만요.
진짜?
잠깐만요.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렇게.
아니, 이게 너무 컨트롤이 어렵네요. 얘 제가 따로 키워서 올게요. 나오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제가 여기까지 일단 힘들게 이어서 왔어요. 한번 지옥문 같이 생긴 걸 들어와 볼게요. 오, 뭐가 떴는데? 오, 마을로 와줬어요. 오, 사람들이 있다. 사람들이 근데 버그 걸렸나? 이상한데. 오, 됐다, 됐다. 아저씨들이 다 대머리예요. 와, <laughs> 이건 뭐죠? 모르는 게 많아요. 아, 아니에요. 얘는, 씨앗을 파네요. 그 다음에 얘는 씨앗, 얘는 농작물을 팔 수 있고요. 저 한번 다 팔아볼게요. 팔았어요. 와우, 50원 얻어서 뭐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50원을 얻었는데 뭐 얻은 거 있나? 오, 근데 저가 모르는 사이에 묘목이 얻어졌나봐요. 오, 여기 철광석 있다. 철광석. 오, 피가 많아요. 피가 많아요. 범상치가 않아요. 오, 여기도 있죠? 오, 뭐가 많네요. 한번 채집해서 들어가 볼게요. 한번 집에서 만나요. 자, 저가 나름 파밍을 해봤거든요. 볼게요. 짜라란. 이거 철 17개, 석탄 9개, 돌 15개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이것들로 만들 수 있는 거 볼게요. 우드 아까 보니까 여기 보면 묘목도 있던데 심어볼게요. 이렇게 나란히. 그리고 저기에도 나무가 있는 거 벨게요. 잠깐만요. 배로 가자, 배로 가자, 배로 가자, 배로 가자, 배로 가자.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묘목 나왔겠죠? 오케이, 나왔죠? 우드가 또 저 인벤토리에 들어갔죠? 오케이. 너무 좋고, 스카이블럭. 재밌고, 스카이블럭. 아주 재밌네요. 이게 꿀잼이라고 들은 이유가 있네요. 그러면 이제 뭘 만들 수 있죠? 아, 5개만 캐서 올게요. 자, 저 그럼 캐왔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만들었어! 와, 그 사이에 하나가 자랐으니까 한번 파괴력을 볼까요? 와, 엄청 세요, 엄청 세요. 다시 심어주고. 오, 또 자랐네요. 부셔, 부셔! 와, 파괴감 있네요. 오케이. 또 자랐어요. 순서대로 자라는군요. 이게 안 부서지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오, 마지막으로 밀수확하고 마칠게요. 이게 제가 또 신공이 됐어요. 이렇게 해주고 밀은 나중에 팔아줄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